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십칠 페이지에서 칠십구 페이지를 함께 나가고자 합니다. 아, Think Wise로 먼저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 어, 단어를 네 개를 뽑아봤어요. Good natured 하면은 착한, 온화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우리 본문에서는 ly가 붙어서 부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착하게, 온화하게 바로 동사를 꾸미는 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칠십팔 페이지의 열 번째 줄에는 어, rough encounter라고 되어 있지요. 음, 여기서 rough라는 거는 되게 거친, 울퉁불퉁해서 거친이란 형용사고 encounter는 우연히 마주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칠게 마주치는 거니까 부정적인 뜻을 많이 가지고 있겠죠? 우리 오늘 나오는 본문에서는 rough encounter 하면은 별로 맞닥뜨리고 싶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감내해야만 했던 변화들을 나타내는 식으로 나옵니다. 자, 칠십구 페이지 열 번째 줄 flexible. 여러분, 이 flexible은 융통성 있는, 원래 구부러지는 이라는 뜻인데 융통성 있는. 자, 십삼, 열세 번째 줄은 adjust to는 뭐뭐에 적응하다라는 뜻인데요. 아, 어, 여기 아래에 문장에 이 adjust to가 나와서 여기다 뽑아봤어요. adjust to 보이시죠? 자, he's having a hard time adjusting uh, to the change. 그래서 여기서 ing 형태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이 문장을 뽑아봤어요. 자, have a hard time 하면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뒤에 ing형을 붙이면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변화에 적응을 하느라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음, 자, 제가 다른 페이지를 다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쥐하고 사람 두 명 이야기는 다 끝났고 그 이야기를 했던 고등학교 친구들끼리의 이제 대화가 이제 다 시작되는데요. 자, 마이클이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자, 마이클이 finish telling the story. 자, finish 다음에 ing 형태 형용 어, 목적어 나왔네요.
이야기를 마, 말하는 것을 끝냈을 때, 자, 그는 방 안을 look around 이렇게 둘러봤고요. 그 다음에 saw, 그리고 동사 또 나왔네요. His former classmates. 예전에 classmates를 보았습니다. 이 뒤에 있는 ing형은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형 분사이죠. 자, 마이클. 마이클을 보고 웃고 있는 예전에 classmate들을 보았습니다. 자, several. 자, 여러 명이요. 몇 명의 사람들이 thanked him. 자, 그 얘기를 해줘서 고마워 했고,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했냐면요. They got a good deal out of the story. 그랬어요. 자, 여기서 한번 끊어볼까요? 자, got a good deal 하면은 상당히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Out of the story. 그 스토리로부터 많은 교훈을 얻었나 봐요. 자, 그때 요 네탄이라는 친구는 그룹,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봤어요. What would you think of getting together later? 나중에 한번 모으는, 모, 어, 모이는 거 어때? 그리고 discussing it. 이거에 대해서 토의해보는 거 어때? 아, 저, 저처럼 책을 읽고 좋아하는 어, 친구인가 봐요. 어때? 자, 그랬습니다. 그 친구들이 좋아할까요? 볼까요? 자, 친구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이게 너무 컸었죠. 조금만 줄일게요. 아, 친구들이 어, most of them said they would like to talk about it. 오, 친구들이 이제 대부분 어 그래, 우리 원해. 그래서 they arranged to meet. Arrange는 뭔가를 배열하다, 뭔가를 준비하다. 그래서 나중에 a drink, 자, 마실 거 마시면서 얘기하는 것을 약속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자, 그날 밤에 자, as they gathered in a hotel lounge, 호텔 라운지에서 이제 모였을 때 그들은 자, 서로를 이제 막 놀려가면서 자, 놀리기 시작했, 놀, 놀리기 시작했어요. About finding their cheese. 자, 그들의 아, 치즈를 찾는 거에 대해서. ing 보이시죠? 또 여기 ing 보이시나요? 앞에 있는 이 about이라는 전치사로 인해서 뒤에 첫 번째 ing형 나왔고 and라는 접속사 뒤에 ing형 두 번째 나왔죠. 그래서 그들의 치즈를 찾는 것에 대해서 또 자, maze에서 자기 자신들을 본 것에 대해서 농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Then Angela가 자, 말했어요. 자, 어떻게 말했습니까? Good-naturedly. 아까 온화하게라는 부사라고 했죠? 자, 부사는 이 문장에서는 asked라는 동사를 꾸몄네요. 온화하게 물어봤습니다. So, who were you in the story?
너는 스토리에서 누구였니? Sniff, Scurry였니? Ham or Her였니? 자, 칼로스가 대답을 했습니다. Well, I was thinking about that. 자, 오늘 오후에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 I clearly remember. 자, 어떤 시간을 어, 기억을 아주 분명하게 하냐면요. Before I had a sporting good business. 자, 이 사람은 이제 스포츠 의류나 그런 상품을 다루는 사업을 했었나 봐요. 그것을 하기 전에의 그 시절을 생각해 봤어요. 그때는 언제였냐면은 when I had a rough encounter, 여기 나왔네요. 자, 변화를 맞닥뜨렸던 시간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자, 나는 stiff가 아니었어. I didn't sniff out. 여러분, 이 sniff out은 원래 sniff라는 거는 이렇게 코로 냄새를 맡다, 킁킁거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out situation, 그런 상황을 킁킁거리, 이렇게 코, 킁킁거리면서 뭔가를 찾아내지는 못했고 see the change early, 어떤 변화를 빨리 파악하지도 못했어. And I certainly wasn't scurry. Scurry도 아니었어. 자, 왜냐하면 I didn't go into action immediately. 여러분, 여기 immediately는 이렇게 즉시라는 뜻인데요. 즉시 action, 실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scurry도 아니야. 자, I wasn't more like Ham. 나는 어, 햄인 것 같아. Who wanted to stay in familiar territory. 친숙한 영토에 머무는 햄인 것 같, 햄이었던 것 같아. 사실은 I didn't want to deal with a change. 여러분, 요 deal with는 뭔가 뭐뭐를 다루다. 또한 변화를 다루기 싫었었어. And I didn't even want to see it. 그래서 it은 요 앞에 나온 change겠죠. 변화를 보는 것조차도 싫었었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마, 마이클은 who felt like no time. 자, 뭐처럼 느꼈냐면은 um, no time had passed. 시간이 지나지 않은 것처럼 느꼈어요. Since he and Carlo were close friends in school. 학교에서 친했던 어떤 그런 그런 시, 시기에서 시간이 별로 이렇게 흐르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그 마이크는 물어봤어요. What are we talking about here, buddy? 자, 여기서 말하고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카를로스가 말했어요. An Unexpected change of jobs. 자, expected는 예상된 이니까 unexpected는 예측되지 않은 이라는 형용사고 뒤에 있는 change를 꾸밉니다. 예측되지 않았던 그 직업에 대한 변화에 관한 얘기입니다. 자, 마이크가 웃었어요. You were fired. 너 다, 너 해고됐니? 라고 말을 했네요. 자, 갑자기 이제 어, 직업의 변화가 시, 생겼다니까. Well, let's just say I didn't want to go out looking for new cheese. 자, 이렇게 말하고 싶어. 나는 원하지 않았어. 뭐를 원하지 않았습니까? Go out. 나가는 거를 원치 않았어요. 뭐 하려고 나가는 거? Looking for. 자, 무엇을 찾아? 새로운 치즈를 찾으려고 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나는 생각했어요. I had a good reason. 자, 내가 생각하기에는 나는 좋은 reason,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왜 change shouldn't happen to me. 그 변화가 나한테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이유가, 좋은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So I was pretty upset at the time. 자, 그래서 그때는 매우 화가 났어요. 뭐 혼란스러웠어요. Upset은 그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 자, 칠십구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잘 따라오시고 계시죠? 음, some of some of their former classmates. 자, 여기서 who라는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한번 묶어볼까요? 자, who had been quiet in the beginning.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묶어보자. 자, 얘는 여기서는 요, 요 앞까지가 주어고 이 felt가 동사죠. Felt comfortable 하면은 편하게 느끼다. 그 전 그 친구들의 몇 명은 더 편하게 느꼈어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had been quiet in the, in the beginning. 처음에는 조용하게 머물렀던 그 친구들이 이제는 조금 편안하게 느껴서 spoke up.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말을 했어요. Um, who had gone into the military. 이제 군에서 근무했던 이제 프랭크까지도 포함한 그런 이제 초기에는 이제 조용했던 친구들이 이제 말을 시작했나 봐요. 자, 햄은 자, 여러분 요 remind 보이시죠? 요 remind는 of랑 같이 다녀요. 그래서 나에게 무엇을 상기시켜 주었냐면은 a friend of mine. 내 친구를 상기시켜 줬어요. 자, 햄 보니까 내 친구가 생각났어요. 자, 프랭크가 말했어요. His department, 그의 부서가 was closing down.
자, 이제 막 이제 기울어져 가고 있는 거죠. 이제 폐쇄가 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he didn't want to see it. 자, 그렇게 폐쇄되는 것을 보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they kept relocating. 자, 재배치하기 시작했어요. His people. 자, 그의 그 부서에 있는 사람들을 계속 재배치했대요. 자, 우리는 모두 tried to 뭐를 노력했냐면 talk to him. 자, 그에게 about many other opportunities. Opportunity 하면은 강사가 opportunity 여기에 있고 기회잖아요. 많은 다른 기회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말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어떤 기회냐면은 여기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보니까 괄호로 치고요. That exist in the company for those who wanted to be flexible. 여기까지 괄호 쳐볼까요? 자, 여기 flexible은 아까 융통성 있는 이렇게 해석된다 그랬죠? 아, 그러니까 those who 자, 융통성 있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나는 이 부서도 괜찮고 저 부서도 괜찮다라고 그 융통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어, 위, 위해서 회사에 존재하고 있는 기회들에 대해서 그에게 말을 하려고 했는데 but he didn't think he had to change. 그 사람은 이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를 않았대요. 그러니까 다른 부서에도 변화, 그러니까 다른 기회들이 많다라고 생각 말을 했지만 변하려고 생각을 안 했대요. He was the only one. 한 사람, only 한 사람이었어요. Who was surprised. 놀란 사람. 언제? His department closed. 그의 부서가 다 끝났을 때, 다 폐쇄됐을 때. Now, um, he's having a hard time. 아까 했던 문장이네요. 자, 적응하면서 그 변화에 적응하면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어떤 변화입니까? 자, 여기 괄호 칠까요? He didn't think should happen. 자, 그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그 변화에 적응하느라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제시카는 말했어요. I didn't think. 나는 생각하지 않았어. It should happen to me either. 나에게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 그런데 내 치즈는 has been moved.
어, 옮겨졌어. More than once. 한 번보다 더 많이 옮겨졌어. Especially in my personal life. 나의 사적인 삶에도, 아, 사적인 삶에 특히 더 한 번보다 더 많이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변화가 더 많이 일어났어. But we can get it at later. 자, 근데 우리는 이제 나중에 그걸 더 또 얘기할 수 있어. The many in group laughed except Nathan. Nathan만 제외하고는 모두가 다 웃었대요. 자, 왜 웃었는지 한번 볼까요? 아, 왜 웃었습니까? 음, maybe that's the whole point. That's the whole point. 그것이 전부인 걸 수도 있어. 자, change happens to all of us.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to all of us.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 자, 그 다음에 he added. 자, 덧붙였어요. 자, 나는, 음, 나는 바래. 자, I wish 여기서는요, 이거는 I wish 가정법이에요. 나는 바라는데 뭘 바라냐면은 my family um, had heard. 여기서 had 피피형 나왔죠. 자, I wish 가정법에 had 피피형이라는 동사 형태가 나오면 과거에 있었던 일을 반대로 가정하는 거거든요. 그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my family, 내 가족이 had heard the cheese story before this. 자, 요거 전에 이 cheese story를 우리 가족이 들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바람이 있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시고요. Unfortunately, 여기에 강세가 있고요. Unfortunately, 자, 불행하게도 we didn't want to see the change. 자, 우리는 변화를 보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어떤 변화? In our business. 우리의 사업에 오고 있는 변화. 그러니까 닥치는 변화를 보기 보고 싶지 않아 있고 now it's too late. 지금은 너무 늦었어. So we're having to 자, 우리는 뭐 해야만 합니까? Close many of our stores. 폐쇄를 많이 해야만 한대요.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으십니까? 저도 음, 치즈 스토리가 끝나고 이렇게 업데이트하는데 약간 시간이 걸렸는데요. 친구들하고 모여서 내 삶에서 어떤 변화가 있었고 그 변화를 어떻게 맞이했었는지, 어, 예기치 못한 변화는 무엇이었고 또 어떤 것을 얘기, 얘기했, 어, 예, 어, 예측했던 변화이지만 어떤 면이 어려웠는지 뭐 이런 얘기를 동창들끼리 나누는 장소 그런 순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어, 읽었습니다. 팔십 페이지부터 다음에 또 업로드할게요. 감사합니다.